엄지공주이야기. <laughs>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꼭.
안녕! 엄지공주예요. 뿅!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짠! 우와! 안녕, 자두야. <laughs> 안녕. 우와, 은희도 있고 자두도 있고 미미, 민지. 우와, 예쁜 옷들이 가득 있네. 옷 입기 놀이 같이 해볼까? 좋아, 좋아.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아우, 잘 잤다. 히히히히히. 어, 언니, 언니. 언니, 일어나. 이불을 왜 그렇게 덮고 있어? 아우, 잘 잤다. 어, 벌써 아침이냐? 그럼 언니 빨리 일어나. 오늘 민지 언니네 가기로 했잖아. 아, 맞다 맞다. 오늘 민지네 가기로 했지. 얼른 옷 입자. 그래 그래. 짜자자자잔, 옷장문을 열어볼까? 우와, 예쁜 옷 많은데. 흐흐흐흐. 역시 나는 짜두니까 빨간색 옷을 입어야겠지. 짜잔. 흐흐흐흐. 아하하하하. 흠, 정말 식상해. 내 옷 좀 볼래? <laughs> 짠, 짠. 너 발레복 어디서 났어? 흐, 엄마가 사주셨지. 엄마는 맨날 맨날 나는 안 사주고 미미만 사주더라. <laughs> 나 발레복 입어볼까? 우와, 예쁘다. 우아하게 뚜루루루 뚜뚜 뚜뚜 뚜루루루루 뚜뚜 뚜뚜. 으, 보기 싫어. 아야야야야. 그럼 나도 예쁜 옷을 갈아입어야겠구만. 보자. 예쁜 옷은 음, 아, 내가 좋아하는 슈퍼맨. 짜잔. 흐하하하하. 나는 슈퍼맨이다. 슈. 흐하하하하. 펑. 엄마, 자두 언니가 자꾸 나 때려. 으아, 말하지 마, 말하지 마. 히히히히히. 그렇다면 민지네 놀러 가야 되니까 짠. 음, 예쁜 핑크 색깔 옷을 입어볼까? 히히히히. 우와, 예쁘다. 히히, 민지가 깜짝 놀라겠지? 히히히히히. 어, 그럼 나도 평범한 옷으로 갈아입고 가야 되겠다. 아니, 평범하다니. 나 예쁘게 입은 건데. 흥, 그 정도는 평범하지. 내 예쁜 원피스를 볼래? 짜잔. 짠! 히히히히히. 으아! 그 옷은 또 어디서 난 거야? 엄마가 사주셨지. 아, 정말 정말 왜 나는 안 사주시는 거야? 엄마! <laughs> 어, 준비는 다 됐는데 아직 시간이 조금 이른 것 같아. 책 좀 읽고 갈까? 웬일이야? 언니가 책을 다 읽다니? 무슨 소리? 나도 책 좀 읽는다고. 자, 앉아서 책을 좀 읽어볼까? 어, 알았어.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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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이 온다. 아이고, 안 되겠다. 그냥 민지네 가자. <laughs>
그래, 알겠어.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라.
민지야, 민지야, 우리 왔다.
어, 어, 자두야, 벌써 왔구나.
어, 나 들어가도 돼?
어, 그럼 그럼 잠깐만 기다려. 나 이제 자고 일어나서 옷 좀 갈아입을게.
어, 천천히 해, 천천히.
어.
우와, 민지 옷장은 정말 정말 예쁘다. 와, 옷장 안에는 예쁜 옷도 많은데. 우와.
<laughs> 뭘? 우리 엄마가 사주셨어. 짠!
우와, 민지야, 너는 그렇게 옷이 많은데 왜 맨날 똑같은 옷만 입는 거야?
아, 그렇구나. 그럼 다른 옷을 입어볼까? 어, 어, 내가 좋아하는 보라 색깔 원피스를 입을게. 짠! 우와, 다 입었다.
우와, 민지야, 보라 색깔 옷 진짜 예쁘다.
아, 고마워.
우와, 민지야, 민지 침대도 정말 정말 좋은데 잠깐 누워봐도 될까?
어, 그래, 그래, 자두야.
우와, 우와, 포근해. 나도 침대 있었으면 좋겠다.
어, 언니, 언니, 나도, 나도. 우와, 포근하다. 어, 폭신폭신. <laughs> 우리도 침대가 있었으면 좋겠어.
그러게 말이야. 엄마는 왜 침대를 안 사주시는 거야?
어, 얘들아, 책 읽으면서 사과 먹을래?
우와, 사과 맛있겠다.
어, 여기 있어. 먹어.
우와,
우와, 맛있겠다.
우와, 진짜 맛있다. <laughs>
아, 너희들 배고팠구나.
<laughs> 어, 배고픈 건 아니야. 간단하게 먹은 거라고.
어, 그런데 말이지. 우리 은희한테도 가봐야 되지 않아?
아, 은희는 싫은데.
그래도 은희랑 같이 놀기로 했잖아.
아, 싫은데.
그럼 같이 가자.
알겠어.
언니, 나도 가도 돼? 그럼 그럼 가보자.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은희야, 이은희.
아, 누가 날 부르는 거야? 아우, 잠자고 있었는데 정말 짜증나네.
왜? 왜 진짜 못됐구만. 으.
어서 들어와.
우와, 신난다. 우와, 이은희 진짜 방 예쁘다.
흥, 뭐 이 정도 가지고. 흥.
우와, 역시 잘 사는 애 집은 정말 정말 예쁘구나. 우와, 옷장도 봐. 진짜 진짜 예쁘다.
와, 은희 집 좋다. 흥, 뭐 이 정도 가지고. 잠깐 기다려. 나 옷 좀 입고.
짠! 어, 간단하게 입었어.
엥! 간단하게 입은 게 그 정도야?
어, 그래. 우리 집에서는 이 정도는 간단하게 입은 거라고.
에이, 너무 불편하겠는데. 물구나무 서기 할 건데.
에이, 물구나무 서기?
그래, 물구나무 서기도 하고 달리기도 할 건데.
아, 그럼 잠깐 기다려. 어, 어, 물구나무 서기 한대. 난 바지가 없단 말이야. 어떡하지? 어, 간단하게 이렇게 입어야 되겠다. 짠. 어, 나 다 입었어.
어이, 예쁘다.
어, 자두가 날 칭찬해주다니 정말 뜻밖인걸?
에이, 칭찬해줘도 그래. 우와, 그런데 은희야, 네 침대는 정말 정말 예쁘다. 침대에 잠깐 누워봐도 될까?
아니, 아니, 이 침대는 나만 누울 수 있단 말이야.
잠깐만 누워보자.
안돼, 안돼. 내 침대는 나만 누울 수 있어.
에이, 치사해.
랄랄랄라라 랄랄랄라라. 와, 폭신폭신 공주님이 된 것 같아. <laughs>
아니, 이럴 수가. 어, 네 동생 좀 데리고 가줄래? 왜? 미미야, 같이 누워야지. 너만 누우면 어떡해. 우와, 푹신푹신. 우와, 재밌다. <laughs>
아우, 정말 다들 나가줄래? 아, 은희야, 좀 참아. 나쁜 아이들은 아니라고. 어, 정말 짜증나.
우와, 여기는 케이크랑 주스도 있는데.
먹고 싶으면 먹어도 돼.
정말?
우와, 맛있겠다.
우와, 진짜 맛있다. 더 없을까?
엥? 정말? <laughs> 은희야, 이해해. 나쁜 아이들은 아니야. 어, 정말 다들 나가죠. 아우, 난 물구나무 서기 같은 놀이는 관심 없어. 공주 드레스 입고 만나자.
우와, 공주 드레스.
우와, 공주 드레스 입고 만나서 놀자, 언니.
와, 재밌겠다. 그럼 나 드레스 입고 올게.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넌 안 가니? 아, 알겠어. 은희야, 나중에 봐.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어, 그럼 드레스를 입어볼까? 짠. 라라라라 따땅 따땅 따라라라랑 따땅 따땅. 어, 역시 우아하게 혼자 있는 게 최고라고. 어흥, 난 다 입었지. 랄라랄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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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라랄라라. 아, 나도 드레스를 갈아입어볼까? 자, 옷장문을 열고, 아, 엄마가 사주신 예쁜 드레스가 있었는데 정말 다행이야. 와, 예쁘다. <laughs> 어, 시간이 잠깐 남았으니까 책 좀 읽고 갈까? 어, 좋아, 좋아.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너 드레스 있어?
어, 엄마가 사주신 발레복 입을 거야.
에이, 참.
짠! 와, 예쁘지? 히히히히. 짜잔! 와, 예쁘다. 히히히히히.
그럼 나는 뭐 입지? 아유, 정말. 우와, 나한테도 드레스가 두 벌이나 있는걸. 우와, 어떤 거 입지? 아, 역시 핑크지 핑크. 핑크를 입어줘야지. 히히히히히. 짜잔. 우와, 예쁘다. 히히히히히. 나는 준비 완료.
어, 언니, 나도 준비 완료. 출발하자.
랄랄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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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라. 어, 민지야.
어, 자두야, 어서 와.
어하하하, 나 어때?
와, 정말 정말 예쁘다. 미미도 정말 예쁜데? 언니 고마워.
히히히히히. 우와, 정말 정말 우리 공주 같다. 히히히히히.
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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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따따따따 따라따따따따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야, 빨리 와.
아, 아, 늦어서 미안. 원래 주인공은 원래 늦는 거라고.
자, 우리 이제 예쁘게 드레스 입었으니까 뭐하고 놀지?
그러게, 뭐하고 놀 거야, 은희야? 어허허, 예쁘게 차려입고 우아하게 앉아서 음악이나 듣는 거지. 호호호호. 어, 그렇구나. 재미없을 것 같은데, 언니?
그러게, 물구나무 서기로 해야 재밌지. 에이, 재미없겠는걸. 우리 놀이터 나가자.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라. 어, 자두야, 같이 가. 어, 이럴 수가. 어, 정말 정말 나도 따라가야 돼. 으, 정말. <laughs>
그림 도안이 필요한 친구들은 더보기란을 클릭해주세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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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laughs> 블로그를 이용하면 그림 도안을 다운받을 수 있답니다. <laughs> 만드는 과정은 뒷부분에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는 거 잊지 마. 그럼 안녕.
언니, 같이 가자고. 어, 정말. 어. 상큼하게 짜, 달콤하게 뚜, 뚜두두루루루뚜. <laughs> 안녕. 뿅. 랄랄랄랄라 랄랄랄라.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Everything I do so instinctive and so passionate. Every word I move so descriptive like an adjective. I got a vendetta against people who patented being negative when you should be getting after it. I got facts over facts over tracks, this and that. Spitting slow, spitting fast. I could roast, I could gas, think I'm okay at last. But I don't know if that can erase all the past and the pettiness, a reflection of the emptiness. Hilarious, you think you're worth my time, you're delirious. Mysterious, because you hide behind a fake exterior. Inferior, you know I'll always be a bit superior. Get off of me, this ain't no humble brag. I want you to hear words, you can say them back. I want you to feel free from the chains at last, and to believe in what you got, it was built to last, yeah.
Now that I've been put through hell, I never got anyone's help. I had to do it all myself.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Gonna learn the consequence of being incompetent. Mental health is confidence, dreams and some honestness. I'm not here to save the day, that's for you to take away. I could play a million mind games, but instead I say something not illogical, something that is topical. Rub it on and watch it go, make yourself unstoppable. Dreams are irresponsible, but they're always possible. If you just believe, you could be so remarkable.
Thoughts in my head, a collage and they spread. I'll be great one day, going off of my meds. No, I'm not giving up, no, I'm not giving in. I will make it to the top, taking off in the wind. I gotta make it, I'm saving every day to taste it. I'm patient, but my mind, it can hardly take it. I'm chasing a dream that I've had for several ages. A vacant modern kingdom for the taking.
Now that I've been put through hell, I never got anyone's help. I had to do it all myself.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I had to do it all myself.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Gonna learn the consequence of being incompetent. Mental health is confidence, dreams and some honestness. I'm not here to save the day, that's for you to take away. I could play a million mind games, but instead I say something not illogical, something that is topical. Rub it on and watch it go, make yourself unstoppable. Dreams are irresponsible, but they're always possible. If you just believe, you could be so remarkable.
Thoughts in my head, a collage and they spread. I'll be great one day, going off of my meds. No, I'm not giving up, no, I'm not giving in. I will make it to the top, taking off in the wind. I gotta make it, I'm saving every day to taste it. I'm patient, but my mind, it can hardly take it. I'm chasing a dream that I've had for several ages, a vacant modern kingdom for the taking.
Now that I've been put through hell, I never got anyone's help. I had to do it all myself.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